다니엘 9, 10장 말씀. 메대족소 아소에로의 아들 다리오가 갈대아나라 왕으로 세움을 받던 첫 해, 곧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칠이라 하신 것이니라 내가 금식하며 배옷을 입고 죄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강구하기를 결심하고 내 네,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며 자복하여 이르기를 크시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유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이시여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폐역하며 행악하며 반역하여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나 싸우며 우리가 또 주의 종 선지자들이 주의 이름으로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과 온 국민에게 말씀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여 공인은 죽게로 돌아가고 수치는 우리 얼굴로 돌아오미 오늘과 같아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거민들과 이스라엘이 가까운 곳에 있는 자들이나 먼 곳에 있는 자들이 다 주께서 쫓아내신 각국에서 수치를 당하였사오니 이는 그들이 주께 죄를 범하였음이니다. 주여 수치가 우리에게 돌아오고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에게 돌아온 것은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습니다마은주 우리 하나님께는 긍휼과 용사심이 쌓오니. 이는 우리가 죽게 폐역하였음이 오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부탁하여 우리 앞에 세우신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온 이스라엘이 주의 율법을 범하고 치우쳐 가서 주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저주가 우리에게 내렸으되, 곧 하나님의 종 모세 율법에 기록된 맹세대로 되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죽게 범죄하였음이니이다. 주께서 큰 재앙을 우리에게 내리사, 우리와 및 우리를 재판하던 재판관을 쳐서 하신 말씀을 이루셨사오니, 온천하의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일 같은 것이 없나이다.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이 모든 재앙이 이미 우리에게 내렸사오나, 우리는 우리의 죄악을 떠나고 주의 진리를 깨달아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얼굴을 기쁘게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재앙을 간직하여 두셨다가 우리에게 내리게 하셨사오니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이 공의로우시나 우리가 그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강한 손으로 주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오늘과 같이 명성을 얻으신 우리 주 하나님이여. 우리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여, 고하옵나니. 주는 주의 공의를 따라 주의 분노를 주의 성 예루살렘, 주의 거룩한 산에서 떠나게 하옵소서. 이는 우리의 죄와 우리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과 주의 백성이 사면에 있는 자들에게 수치를 당함이니다. 그러하온 즉, 우리 하나님이여, 지금 주의 종의 기도와 광구를 들으시고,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 빛을 주의 황폐한 송소에 비추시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상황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강구하 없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오, 주의 큰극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주여 들어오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길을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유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됩니다. 내가 이같이 말하여 기도하며, 내 죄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자복하고, 내 하나님의 거룩한 산을 위하여 내 하나님 여호 앞에 강구할 때, 곧 내가 기도할 때, 이전에 환상 중에 본그 사람 가브리엘이 빨리 날아서 저녁 제사를 드릴 때쯤에 내게 이르더니, 내게 가르치며 내게 말하여 이르되, 다니엘아, 내가 이제 내게 지혜와 총명을 주려고 왔느니라. 곧 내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내게 알리러 왔느니라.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그런 즉, 너는 이 일을 생각하고 그한상을 깨달을 지니라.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이런 이래를 기한으로 정하였나니. 거물이 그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용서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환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하니가 기름부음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는 깨달아 알지니라, 예루살렘을 증건하라는 영이 날 때부터 기름부음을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나기까지, 일곱 이래와 예순두 이래가 지날 것이오그 곤란한 동안에 성이 증건되어, 광장과 거리가 세워질 것이며 예순도 이래 후에 기름 보험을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질 것이며 장차 한 왕의 백성이 와서 그 성읍과 송소를 무너뜨리려니와 그의 마지막은 홍수의 휩쓸림 같을 것이며 또 끝까지 전쟁이 있으리니 황폐할 것이 작정되었느니라 그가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래 동안에 언약을 굳게 맺고 그가 그 일의 절반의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또 포악하여 가증한 것이 날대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항폐하게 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바사왕 고레스 제3년에 한 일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나타났는데 그 일이 참되니 곧큰 전쟁에 관한 것이라 다니엘이 그 일을 분명히 알았고 그 환상을 깨달으니라. 그때 나 다니엘이 세 일의 동안을 슬퍼하며 세일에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니라. 첫째 달 24일에 내가 히떼겔이라 하는 큰 강가에 있었는데 그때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본 즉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벗고 허리에는 우바스 숨금띠를 띄었더라. 또 그의 몸은 황옥 같고 그의 얼굴은 번개빛 같고 그의 눈은 햇불 같고 그의 팔과 발은 빛난 녹과 같고 그의 말소리는 무리의 소리와 같더라. 이 환상을 나 다니엘이 홀로 보았고 나와 함께한 사람들은 이 환상은 보지 못하였어도 그들이 크게 떨며 도망하여 숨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만 홀로 있어서 이큰 환상을 볼 때에 내 몸에 힘이 빠졌고 나의 아름다운 빛이 변하여 썩은 듯하였고 나의 힘이 다 없어졌으나 내가 그의 음성을 들었는데 그의 음성을 들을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깊이 잠들었느니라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 내가 떨었더니 그가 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을 개 일으키고, 내게 이르되 큰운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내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내게 보내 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니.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깨달으려 하여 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내 말이 응답 받았으므로 내가 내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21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내 백성이 당한 일을 내게 깨닫게 하려 왔노라 이는 이 환상이 오랜 후의 이름이라 하더라. 그가 이런 말로 내게 이룰 때 내가 곧 얼굴을 땅에 향하고 말문이 막혔더니 인자와 같은 이가 있어 내 입술을 만진지라 내가 곧 입을 열어 내 앞에 서 있는 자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주여 이 환상으로 말미암아 근심이 내게 더함으로 내가 힘이 없어졌나이다 내 몸에 힘이 없어졌고. 호흡이 남지 아니하였사오니, 내 주의 이 종이 어찌 능이 내 주와 더불어 말씀할 수 있으리까 하니, 또 사람의 모양 같은 것 하나가 나를 만지며 나를 강건하게 하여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매 내가 곧 힘이 나서 이르되, 내 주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그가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내게 왔는지 내가 아느냐 이제 내가 돌아가서 바사 군주와 싸우려니와 내가 나간 후에는 헬라의 군주가 이를 것이라 오직 내가 먼저 진리의 글에 기록된 것으로 내게 보이리라 나를 도와서 그들을 대항할 자는 너희의 군주, 미가일 뿐이니라. 아멘.